아, 올해 이제 올해가 이제 거의 후반기로 이제 들어들었는데 올해 계획했던 게 몇 가지가 몇 가지가 있는데, 아, 올해는 성공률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, 아, 후반기에는 진짜 제대로 해야 되는데, 아, 몸 만든다는 것도 잘 안 돼 가지고 지금 비리비리하게 돼 있고, 나무도 지금 아, 생각했던 것보다 잘 안 돼가 있고, 아, 참 후반기에는 좀 정신을 바짝 차려 가지고 몇 개라도 성과를 올리는 한 해가 돼야 되는데, 아, 나 올 초반기에는 정치 그 계엄을 느닷없이 일으켜 가지고 씨, 핑계는 대면 안 되지만, 아, 나 진짜 짜증나. 이 새끼, 아, 나 씨, 무슨 씨, 고마면 술 처먹고 잘 살면 됐겠는데 뭘 대통령까지 한다고 지가. 아, 나 얼척이 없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간다. 그래놓고 뭐 감옥 가가지고 평생 살아야. 하여튼 아, 초반에 올 초에는 참 그런 이벤트가 많았잖아. 뭐, 뭐 잡히도 하고 막 하고 막 이러니까 당연히 그 집중력이 좀 떨어지게 돼 있어. 어쩔 수 없이 그런 거에 신경 쓰니까. 아, 나 씨, 몸 만든다는 것도 잘 되고 있었는데 잘, 아, 그걸 핑계 대면 안 되는데 하여튼 그것 때문에 또 조금 영향을 받아가지고 몸 상태로다가 다시 헬스를 하긴 하는데 올해까지 몸을 좀 만들어야 되긴 만들어야 돼. 아, 그러고 나무도 다양한 종류를 좀 삽목을 좀 성공시켜 가지고 좀 다양하게 나무를 확보하려고 지금 하는데, 아, 성공률이 너무 떨어지네. 아, 그렇게도 그러나 저러나 산책을 나오면 신선하게 좋다. 아, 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사는 거지 뭐. 씨. 되면 되는 대로 살고, 돼도 좋고 안 돼도 뭐 그만이고, 건강이 최고인데 스트레스 안 받고 건강하게 그냥 사는 거지. 술을 이 년, 거의 이 년 만에 한번 소주 한 병을 먹어봤어요. 아, 별로 안 맞아 이제. 아, 영 이제는 못, 못 먹겠다. 소주, 맥주, 저 조카, 조카들, 조카 군대 갈 때 맥주하고 뭐 와인 조금 마시는데 그때도 별로 맛이 없더라고. 영영 뭐 술은 이제 끝났다.